저.
응, 알았어. 연한 것만 있어갖고 뽕잎차 만들려고. 사다리에 올라오니까 아빠 무섭다 이거.
천천히 해요, 천천히.
응? 진작 이렇게 잘라줬으면 아빠 나무도 흔들리가 바람에 죽지도 않. 이거 건조된 것 같은데. 뽕잎을 여러 번 씻어서 식초물에 한 30분간 담가 두었습니다. 이거 연한 걸로는 뽕잎차를 하고, 이거는 조금 그거 한 거는 저기 뽕잎 가루를 만들어서 떡 해 먹으려고 음식에도 넣고, 밭에서 우리 약도 안 친 거니까 연해서 반 안 잘라도 되겠네. 이래가 살청을 하고, 차는 한 8번 덮어줘야 되는 거고, 이건 8번 덮고, 가루는 그냥 살청해가 건조기에 말려서 분쇄기에 갈면 됩니다. 끝. 이렇게 살청을 해서 건조기에 50도씨로 말려서 분쇄기로 갈면은 뽕잎 가루는 끝입니다. 뜨거워서 면장갑을 2개 정도는 끼고 해야 돼요. 50도씨에서 우선 1시간만 해 놓았습니다. 1시간 해보고 다시 할게요. 뽕잎 가루 건조될 동안에 뽕잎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힘들어서.
뜨거워서 이건 장갑도 두 개째도 안 돼, 세 개째고 해야 돼. 아, 뜨거워. 얘가 또 건져내고 건져내고 해가 8번 정도 덮어야 돼요. 아, 뜨거워. 장갑을 하나 더 쪄야 되겠다. 면장갑을 3개, 4개는 껴야 돼, 이건. 또 하기가 힘들어. 뜨거워. 이래 덮어 꺼내놨다가 또 하고 한 8번을 덮어줘야지 녹차 같은 식으로 그렇게. 요거 하고 이제 다른 거 한번 더 덮어볼게요. 그리고 또 다시 이제 두 번만 하면 되겠네. 어린이만 하니까 얼마 안 되네. 아, 뜨거워. 이건 두 번째 덮는 거. 뜨거워서 진짜 하기 힘드네. 이것도 두 번째. 장갑을 세 개, 세 개도 안 되고 네 개, 네 개까지 끼야 되겠다. 뜨거워. 아우, 5번 더 깠는데 힘들어서 더는 못하겠다. 땀도 나고 손도 뒤이고. 아, 뜨거워. 8번까지 하려니까 힘들어서 안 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그냥 우선 보리차 끄지, 처럼 이렇게 끓여 먹을 거니까 8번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끝. 이거는 구찌뽕이에요. 뽕잎 가루가 완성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좀 적은 것 같아요.